으로 봐야 되는 거는 바로 학교장 추천인데요. 학교장 추천 같은 경우는요, 4%예요. 그죠? 학교 전체 인원의 4%를 추천받아서 넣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 학교가 100명이라면 4명을 추천을 받는데 성적 상관없어요. 우리 애가 4%건 아니고 그건 중요하잖아요. 1등급이야지만 넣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4% 안에 인원을 학교에 추천을 받아서 넣으면 되는데, 보통 고려대학교 같은 경우는 워낙 좋은 대학교다 보니까 상위권 학교, 그러니까 상위권 아이들이 다 가져가죠. 서울대 받은 아이들이 보통 고려대학교 다 받쳐서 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4%까지 추천을 받을 수 있고요. 문과, 이과 인원 제한은 없어요. 전체 묶었을 때. 그런 바람에 요즘 문과 애들이 좀 피를 많이 보죠. 이과 애들이 더 많이 가져가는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데, 자, 보도록 할게요. 교과가 80이 들어가는데 이거는 무슨 평가냐면 정량평가입니다. 여태까지 학업우수형이랑 계열적합성은 정성평가가 들어갔던 부분이고요. 이 학교장 추천은 정량평가예요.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등급을 계산한다라고 하는데요. 이 등급을 계산할 때요, 얘네가 등급이 있으면 이 등급을 뭐 하냐면 환산점수라는 걸로 바꿉니다. 환산점수로 바꿀 때 얘네가 이거 지금 오늘은 보여드리기가 좀 어려운데, 쉽게 말해서 내신 등급이 있는 거와 아시다시피 요번 년부터 진로 선택 과목 있잖아요. 요 A, B, C 있잖아요. 요걸 가지고 합쳐가지고 다시 환산을 하고 있더라고요. 환산해서 네, 소수점으로 막 끊겨나가면서 아이들을 선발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요 등급을 계산하거나 요 환산의 진로 선택을 요렇게 집어넣어서 요렇게 계산해야 되거든요. 이게 그냥 말씀을 드리면 진로 선택 과목 같은 경우 요 진로 선택 어차피 등급이야 걔네 환산표에 나와 있는 거 거기에다가 대입해가지고 그냥 계산하면 되는 건데, 진로 선택 같은 경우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성취 비율이에요. 요 성취 비율이라 그래서 우리 아이가 만일 A라는 걸 받았을 때 그 옆에 보면 A, B, C가 뭐 여기가 뭐 40%, 여기가 뭐 50% 요렇게 성취 비율이 써져 있잖아요. 요거를 요렇게 대입해 가지고 계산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성취 비율 부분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A를 받잖아요. 그러면 이건 1등급이거든요. 1등급으로 계산하는데 만약 B를 받았을 때 이 A 1등급을 가지고 성취 비율을 가지고 계산했을 때 이게 막 5등급 뜨고 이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다 A 받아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런 식으로 계산하는 게 있는데 요 계산하는 거는 저희가 컨쇼 홈페이지에다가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요렇게 환산 점수를 하게 되면 아이들이 소수점 싸움이 붙지 않을까요?
그렇잖아요. 공부 좀 한다라는 아이들이 막 소수점을 붙으면서 들어올 거고, 저희가 이거를 계산을 좀 해봤을 때 1등급이랑 2등급이랑 점수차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그래서 1등급, 그러니까 학교장 추천 같은 경우는 솔직히 1등급 후반 아이들도 해볼 만은 해요. 1등급 대 후반 아이들도 솔직히 해볼 만은 한데요. 저는 그렇게 못합니다. 저는 그렇게 못하게 해요. 왜 그러냐면 요 서류를 믿고 하는 거거든요. 그잖아요. 이게 보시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보세요. 이게 소수점 싸움이잖아요. 지금 요게 이제 소수점 싸움이 붙었어요. 그래서 이 작은 소수점으로 싸우니까 요 서류에 대한 반영 20%가 이 반영이 엄청난 영향을 줄 거예요. 그죠? 그잖아요. 영향을 줍니다. 이론상 그래요. 그런데 제가 매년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요. 이게 큰 영향을 안 주는 것도 있어요. <laughs> 이거 참 말하기가 그런데 이게 왜 큰 영향을 또 주지 않는다고 제가 생각을 하냐면, 이게 이제 큰 영향을 주는 게, 그러니까 계산을 하잖아요. 계산을 하면 영향을 주는 게 맞아요. 왜 그러냐면 소수점 싸움이 붙었기 때문에 20%가 들어가면 당연히 뒤집어지죠. 그런데 이게 성균관대랑 좀 틀려요, 원리가. 이게 아이들이 요 소수점 싸움이 붙은 아이들이 다 아이들이 누구냐면 상위권 아이들이에요. 보통 1.0에서 1.4, 조금 부족한 아이들이 1.6 요런 아이들이거든요. 요런 아이들로 막 구성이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1.0이랑 1.6 요거 솔직히 소수점 차이 얼마 안 나거든요. 그러면 요거 가지고 20% 가지고 여기에다가 요렇게 집어넣으면 좀 뒤집어지겠죠. 그런데 보세요. 상위권 아이들 생기부가요, 다 웬만큼 만들어져서 와요. 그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생기부가 완전히 허접해요. 우리 아이가 1.2등급인데 우리가 판단했을 때 생기부가 진짜 허접하잖아요. 그러면 고려대학교 넣으면 되게 불리해요. 저 서류 20% 때문에. 그러니까 서류 20%의 영향력이 있다니까요. 그런데 여태까지 제가 하면서 느끼는 건데, 고려대학교 이거 학교장 추천 집어넣는 아이들이 전교권 아이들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생기부가 다 만들어져 있는 아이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 <laughs> 만들어진 아이들끼리 또 싸움이 붙다 보니까 저 20%가 크게 또 반영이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답이 뭐냐면요. <laughs> 무슨 말을 하고 싶냐면 일단 내신이 좋아야 돼요. 내신은 그렇기 때문에 한 1.0에서 1.4는 나와야 돼요. 계산을 해봤을 때 한 1.4, 1.5 이렇게 나와야 되고요. 1점대 후반이잖아요. 그러면 서류가 좋아야 되는데 1점대 초반 아이들 서류가 안 좋을 것 같으십니까? <laughs> 그리고 1점대 후반 아이가 1점대 초반 아이를 이길 만한 생기부를 진짜 갖고 있을까요? 그런 생각 해보셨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일단은 학교장 추천을 받으려면요, 두 가지가 다 잘 돼 있어야 돼요. 일단 내신이 1.0에서 1.5 사이는 돼 있으면은 일단 점수는 크게 안 밀릴 것 같고요. 생활기록부가 어느 정도 구성이 돼 있어야죠. 이해가시죠? 요 조건이 <laughs> 네, 맞아 떨어져야지 학교장 추천을 집어넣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제가 지금 세 가지 전형을 말해드렸어요. 우수, 계열적합성, 추천. 그런데 잘 들어보시면 학생들을 뽑고자 하는 기준선이 조금씩 조금씩 틀려요. 그죠? 계열적합성 같은 경우는 솔직히 서류 빨 갖고 뽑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특목고 아이들이 유리한 게 맞는 거고요. 학업우수형 같은 경우는 성적이 좀 부족하더라도 최저 맞춰오면 뽑아주겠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신 등급이 아예 좋으면 네, 그만큼 유리한 거고, 내신 등급이 안 좋아도 한번 해볼 만한 거겠죠. 서류 좀 만들어서. 학교장 추천 같은 경우는 공부 잘하는 아이들 뽑겠다라는 겁니다. 서류 20% 보겠다라고는 하지만 저 20%에 대한 영향력이 저는 절대적이라는 생각은 안 들어요. 그래서 일단 점수대가 크게 밀리지 않을 정도의 초반대 형성은 돼 있어야 되고, 생기부가 어느 정도 구성은 돼 있어야지 학추를 집어넣을 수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아시죠? 최저 맞춰와야 됩니다. 그죠? 최저를 맞춰야 되는데 수능 최저 같은 경우 얘네는 3개예요. 3개 합 5예요. 낮아 보이십니까? 낮아 보이진 않아요. 그죠? 낮아 보이진 않지만 우수형 4개 합 7보다 <laughs> 낫다라는 거죠. 그리고 탐구는 평균이에요. 그쵸? 그리고 자연계 같은 경우는 3개 합 6이에요. 그리고 약대 같은 경우는 4개 합 5입니다. 엄청 센 거 보이시죠? 4개 합 5. 와, 대박이다. 씨. 4개 합 5면은 의대랑 똑같은 겁니다. 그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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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인데 이거 약대요. 요거 맞추잖아요. 그러면 제가 무슨 생각하냐면요, 1.4등급에서 1.6도 저는 해볼만 해요. 솔직히. 약대 이거 맞춰오면. 이해가십니까? 워낙 최저가 세기 때문에. 왜 그러냐면 1.2나 1.3이면 약대 가시겠습니까? 지방 의대 가시겠습니까? 전 지방 의대 가거든요. 하여튼 이런 것들이 좀 있다 보니까 약대는 최저 맞추면은 내신 등급 조금 부족해도 고려대학교 한번 던져볼 만하다라고 보셔야겠죠. 서류 어느 정도 만든 다음에. 그리고 이 서류 안에는 전공에 대한 부분을 그렇게 많이 보지는 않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학교장 추천도 네, 준비를 좀 해보시면 어떨까라고 생각합니다.
자, 고려대학교 학교장 추천 예측 등급컷은 얼마나 될까요? 환산 점수로 한번 저희가 계산을 할 수 있는 계산기를 저희가 제공을 해드렸습니다. 추천 전형, 교과 전형, 대학교 환산계산기, 고려대학교 환산계산기를 저희가 컨쇼 홈페이지에 입시자료 게시판에다가 올려드렸습니다. www.conshow.co.kr로 들어가시면 되고요. 네이버에서 컨쇼라고 검색을 하시면 저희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자, 홈페이지 어떻게 생겼냐면요.
자, 이게 저희 컨쇼 홈페이지입니다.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요, 밑에 보시면 입시자료 게시판이라고 있어요. 입시자료 게시판 더보기 클릭. 자, 뭐 바이트 계산기나 Z값 계산기, 그리고 계획표, 뭐 특강교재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는데 밑에 보시면요, 2022학년 고려대학교 학교장 추천 환산계산기라고 있습니다. 클릭해 볼까요? 자, 환산계산기를요, 저희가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끔 해드렸거든요. 여기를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되는데요. 한번 클릭해 볼까요? 다운로드를 받으시게 되면은 저희가 엑셀 파일로 고려대학교 학추 환산계산기를 올려드렸습니다. 과목명과 이수단위 등급을 집어넣으시고요. 진로 선택 과목을 단위수랑 성취도, 성취 비율도 다 넣으셔야 됩니다. 고려대학교는 그렇게 하시고요. 그렇게 하셨을 때 전체 환산 등급이 나오면서 밑에 보시면 환산 점수가 나옵니다. 이 환산 점수를 옆에 보시면 저희가 2022학년 학교장 추천 합격 예상 환산 점수를 올려드렸거든요. 적정과 도전권으로 나눠드렸어요. 네, 적정 같은 경우는 이번 시즌의 평균 컷을 한번 예상해서 올려드린 거고요. 도전권이라는 거는 80컷 빠지는 데이터를 한번 계산을 해봤는데 문과가 요번에 자연계보다는 확실히 좀 많이 빠질 걸로 생각이 들어서 도전권 환산 점수를 좀 잘 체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연계 같은 경우는 그렇게 크게 빠질 거라고 생각하지 않고 작년보다 약간 컷이 높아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환산 점수가 나왔을 때 어느 정도 지원을 할 수 있는지를 한번 2022학년 저희 컨쇼가 제공한 환산 점수랑 한번 비교하시면서 대학 라인을 한번 구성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학추 교과 전형 한번 적용한 걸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명을 집어넣고요. 이수단이랑 등급을 넣고요. 네, 진로 선택 과목 같은 경우는 과목이랑 단위수, 성취도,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성취 비율을 다 집어넣었을 때 우리 아이가 1.56 등급 정도가 되는 문과생이에요. 환산 점수는 79.1060이 나오는데 저희 컨쇼에서는 두 자리까지만 일단 환산 점수 예측 데이터를 만들어 드렸고요. 79.1이라는 거는 일단 적정 라인 환산 점수로 봤을 때 경영학과는 솔직히 집어넣는 게 쉽지 않아요. 그러면 소수점 얼마 차이 안 나는데, 네, 이 소수점이요, 정말 등급을 다 바꿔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려대학교 지원하실 때는 단순 등급을 보시는 게 아니고 환산 점수를 다 계산한 다음에 보셔야 되기 때문에, 대신 도전권 환산 점수로 봤을 때는 79.1이면 경영학과 한번 해볼만 하네요. 그죠? 이것처럼 적정선과 도전권을 함께 보시면서 우리 아이가 어느 정도 학과에 지원하면 좋을지를 기준선을 저희가 마련해 드렸으니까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들고요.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다운로드 받으신 다음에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가 저희가 준비한 고려대학교 학교장 추천에 대한 방송이고요. 네, 지금까지 합격을 아는 DNA 서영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